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방역으로 전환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의 등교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국민들이 예방 지침을 더 충실히 지켜 더 이상 확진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우리 구도 모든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성현옥 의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던 대로 코로나십구 재난으로 촉발된 경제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소비 경제가 주축인 부산과 우리 부산진구도 시민들의 소비 활동이 크게 위축된 만큼 타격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와 지자체는 각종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여 소비 활성화뿐만 아니라 가계의 최소 생계 유지에 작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골목 상권이나 전통시장 또는 편의점에서 어느 정도 소비 진작이 있다는 소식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이어져 사람들의 여유 있는 웃음이 골목 여기저기에 피어나고 가게와 기업들의 해고했던 직원을 다시 고용하는 선순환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부산진구도 지난 삼월 삼십육만 주민의 일 인당 오만 원씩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재난 극복에 함께하는 부산진구 집행부와 의회의 결정에 우리 부산진구 주민들이 적극 지지하리라 생각됩니다. 열흘 전 제게 한 통의 민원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우리 구에 거주하는 장애 아동의 부모로 어린이집에 보내고 있지만 아동 돌봄 쿠폰 지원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에 저는 각종 재난지원에서 소외되는 몇 사례를 찾아보게 되었고, 재난지원에서 소외되는 사각지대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삼월 이십칠일 아동수당을 받는 만 칠 세 미만 아동에게 일 인당 사십만 원 상당의 아동 돌봄 쿠폰을 지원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전국 이백육십삼만 명의 아동이 있는 약 이백만 가구의 지방자치단체별 여건에 맞게 바우처 또는 지역화폐, 상품권 등의 형태로 지급하였으며, 이에 따라 우리 구에서도 대상 아동 만 사천여 명의 아동들에게 돌봄 포인트와 기프트카드가 지원되었습니다. 그러나 장애나 발육 부진으로 초등학교 입학을 유예한 경우의 아동은 어린이집을 계속 다니고 있다 하더라도 돌봄 쿠폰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보건복지부 지침은 만 칠 세 미만 아동수당을 받는 경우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에도 초등학교 입학을 유예하고 장애 전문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동이 만 칠 세부터 만 구 세까지 약 열여섯 명 정도입니다. 이는 장애 전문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경우만 한정했을 때입니다. 더 많은 입학유예 아동이 지원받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아동들은 곧 언급하게 될 교육재난지원금 대상에서도 제외됩니다. 초등학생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월 십이일 부산시 교육청 김석준 교육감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에 처한 학부모를 돕기 위해 부산 지역 초중고 모든 학생에게 교육재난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휴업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은 급식비와 시교육청 자체 예산으로 필요한 재원을 만든다고 합니다. 적극 지지하고 환영합니다. 그러나 이 교육재난지원금에서도 또 소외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바로 학교 밖 청소년들입니다. 제도권 내 학생들에 비해 각종 지원의 사각지대에 있는 학교 밖 청소년들에겐 또 다른 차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또한 교육재난지원금이 동일하게 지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동 돌봄 쿠폰과 교육재난지원금의 지급에 더 어려운 계층이 배, 배제되는 일이 없도록 지급 기준을 동일 연령대로 바꾸도록 제안드립니다. 단 한 명의, 한 명의 소외받는 아동과 청소년도 생겨나지 않도록 지원 기준을 꼼꼼하게 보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땅에서 숨쉬고 자라나는 아동과 청소년들은 모두 우리 시대의 희망이기 때문입니다.